내 이름은 포, 테니스의 왕자다. 오늘 나에게 도전자가 있다고 했는데, 허! 어떤 건방진 녀석이지?
후후후후. 포! 내가 그 도전자다!
아 뭐야, 고작 타키야?
고작 타키?
타키! 내 강력한 서브를 한번 맞아보면은 공이 옆으로 샥 하고 스쳐 지나가면서 타키 마스크도 벗겨지고 모자도 벗겨질 거라고.
음.
그러면 타키의 그 못생긴 얼굴과 발랑까진 대머리가 다 들통나게 되겠지.
나의 매서운 라켓 맛을 보지 못했군. 자, 포! 따라와!
후호, 건방진 녀석 따라와라고 말하다니. 아 뭐야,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색이 없잖아.
포!
타키 왜 파란... 잠깐만, 왜 타, 타키가 노란 옷 입었어?
어?
내가 파란 옷 입고. <laughs>
<laughs> 그러게. 자, 포! 나의 서브를 받을 준비가 되었냐?
자, 얼마나
아, 잠깐, 시, 잠깐, 시간이 없어. 대사를 칠 시간이 없어. 잠깐만.
<laughs> 얼, 얼마나 대단한 녀석이 나의 도전을 받았는지.
하! 포!
허, 로,
자, 어이, 포! 감히 여기다가 가까이 쳐?
허, 자, 오, 점, 페어샷, 페어샷.
오잉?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오! 오! 아!
오, 막았단 말이야 이거를.
어! 아!
그렇지.
아!
음, 하하하하하. 타키요.
다이브를 실패했다.
이제 일 점인 것이다. 오늘 고생할 준비는 되었나?
자, 자, 포. 이제 시작이야.
타키, 테니스의 왕자 봤어?
응? 아니, 안 봤지? 자.
거기서 주인공도 나 같은 색깔의 옷을 입고 아, 그 어, 어,
<laughs> 뭐? 주인공도 거기서 서브를 실패하나? 하!
어, 네트에 걸렸어. 자, 앞으로 뛰어나가서 그
빠세이! 포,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전진, 어? 전진 공격을 하려고 그랬는데,
어, 지금이다! 포가 한번 불렀을 때!
허!
뽕!
위로 뛰어주지. 타키 멋있게 한번 써보라고.
뽕!
아, 이렇게 멋있게 써보란 말이야.
한 번 더, 한 번 더! 포!
한 번 더! 너의 전력을 보여봐!
잠깐만, 이게, 이게, 아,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이거 점, 점프로 치기 너무 어려워. 점프로 치기 너무 어려워.
일, 일부러, 어, 일부러 내가 어, 저쪽이다.
잠깐만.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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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어.
자, 포!
잠깐만.
하!
아, 안 돼.
달려라! 이쪽까지! 아! 내가 <laughs> 포!
후, 후. 타키요.
나를 열심히, 어, 똥개 훈련 시켰다.
자, 진짜 똥개 훈련은 바로 지금부터다.
호잇!
위로.
위로! 자.
타키는 위로 쓰면 안 돼. 내가 어?
왜?
어? 아!
내가 쓸 건데?
페어!
오!
페어 샷!
오!
오! 오! 이 녀석!
와!
<laughs> 잠깐만, 타키, 우리 너무 아, 안 돼!
오!
아, 나갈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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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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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친구들이 보면 우리 너무 진심으로 하는 것 같잖아.
<laughs> 자.
<laughs> 와, 받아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포!
안 돼! 안 돼!
감히! <laughs> 오!
자!
오!
그렇지! 안 돼!
야!
<laughs> 아, 점프해서 이렇게 할걸. 자, 헛!
자.
정석적으로.
용.
점프 샷! 샷!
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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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막다니.
오, 빈틈 잘 노리는데? 자,
자, 그렇다면 멀리서.
그럼 난 가까이서.
오, 다시 이쪽이자. 그렇다면 멀리서.
오!
아, 다시 이쪽이잖아.
아, 오, 포!
하!
잠깐, 포!
곰도 구르는 재주가 있단 말씀.
대단한데? 자, 나도!
오, 타키도 구르는 재주가.
하! 빵! 오!
점프샷!
오! 잠깐, 오, 잠깐, 잠깐, 오.
오, 이걸 막다니. 잠깐만, 너무 어려워 이 게임.
자, 오, 자, 오!
오, 사이드.
오, 포! 이걸 막아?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이다.
오, 안 돼! <laughs> 포!
엄청난 승부였어, 타키.
나의 호적수가 되기에 충분한걸?
타키도 테니스의 둘째 왕자 정도는 되는걸?
<laughs> 자,
<laughs> 자, 간다!
와!
<laughs>
아니, 포! 나, 나 슈퍼 다이빙 썼는데!
서브가 서, 서브가 내 약점인 걸 들켜버렸군.
<laughs> 자, 호!
오,
파워! Ultimate shot!
오, 오, 전진 어택. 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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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뭐야?
오, 자, 와!
어, 잔재주를 이렇게 이렇게 부리다가, 어, 이번에야말로 서브를 잘해야 돼.
<laughs>
간다, 후짜, 오, 빠세이.
해보시지! 어, 와라! 포! 뽕! 아!
아, 오케이.
아! <laughs>
음, 허허허. 자, 사 대 오로 내가 앞서고 있구만. 타키, 이번 공을 받을 준비가 됐어?
아이, 그럼.
각성, 슈퍼 다이빙, 간다!
오!
후, 페어, 더!
오!
파워샷!
오!
파워샷!
오!
파워샷! 크악!
아이, 포! <laughs> 과연 나는 어디, 어디, 호!
자, 빨리 내 각성 끝나기 전에 빨리 해줘. <laughs> 내 각성 끝나기 전에.
으이! 삐! 뿅!
지금이다!
하!
멀리!
하!
저쪽!
포! 자!
후짜!
허!
아! 점프샷!
어디!
<laughs>
아! <laughs> 나의 빈틈을 잘 노리다니.
각성된 곰돌이를 얕보지 마라. 이게 바로 각성의 힘. 각성은 이십 퍼센트 남았어. 마지막 진짜 초각성 서브를 보여줄 때가 되었구만.
자,
후짜!
과연 포의 각성 서브는?
간다. 각성 서브!
뿅!
오, 롭!
호!
우와!
호!
오른쪽!
빵! 오, 이번엔 큐!
이번엔 왼쪽! 그렇다면 점프샷!
빠!
오, 어이, 어이.
오! 오! 빠! 안 돼!
아하!
아! 내가 점프에 약한 거를 이용해 먹었구나.
타키, 이거 몇 점이 끝이지?
이거 십오 점을 먼저 내면은 끝인데 매치 포인트 들어가면은 연장전을 해.
뭐라고? 잠깐만, 너무 먼데? 십오 점 언제 다네? 나 지칠 것 같아. 헤이, 좀 널널하게 가야지 이번에.
호.
호이, 호이.
호잇. 뿅. 아! 아!
어?
아.
이 녀석 약한 공에는 약한 녀석이었던 것인가?
크.
평생 센 공만 쳐왔던 녀석이었던 것이군.
<laughs>
자, 약한 공만 써주지.
들켰군. 자.
간다! 호이.
자, 약한 공 바로 깨우쳤죠?
오, 이번에 쳤잖아.
약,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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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어, 아, 포도 약한, 약한 공에는 약한가 보구만.
그, 약한 공 바이러스 있는 거 아니야? 나도 옮은 거 아니야? 타키한테 가까이 가서.
자, 그럼 가볍게.
슈퍼 전진 어택!
슈퍼!
허!
오! 뿅.
점프샷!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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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이거 점프를 뛰었을까?
음, <laughs> 내가 지금부터 왕자로서 지도를 해주도록 하지.
어디 한번 들어볼까?
빈 곳을 만들지 마. 항상 가운데 있으라고. 헛! 슈퍼샷!
뿅.
자, 가운데 있어야 돼, 타키.
가운데? 어!
그래야. 어, 그렇게 가면은, 오, 뭐야, 이 녀석 돌아왔잖아.
빵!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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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대단한데.
내, 내 흐름을 놓쳤어. 어, 어.
괜찮아, 타키. 으차!
아, 아.
아, 오케이. 어, 각성 획득 완료라는 말에 잠시 머뭇거렸군.
아, 아, 이거.
자, 이번에도 받아봐라, 타키.
저, 어. 아니, 포!
속도업!
각성 뭐야?
간다! 각성! 샷!
어이! 위험하잖아, 포!
후아!
어, 나도 후후업!
후, 후, 호이!
자, 거기다 슈퍼다이빙까지!
빠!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그
하하하하하하! 이게 바로 속도 up과 슈퍼다이빙의 힘이다.
내 속도를 주체하지 못했어.
포, 받아보시지. 나의 초강력 서브를 말이야!
후아! 타키, 혹시 포 바이러스 걸린 거 아니야?
어, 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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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왜 안심시킨 다음에 쏘는 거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 속임수 샷인가?
빵!
롭! 약한 공에 약한 타키는 이 공을 이렇게 치겠지.
오이! 이쪽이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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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 뭐, 뭐야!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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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끝났어!
<laughs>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어이, 어이, 끝났는데요?
어, 뒤로 점프해서 쳤어야 되는데.
자, 자, 포, 나의 각성.
오! 헐, 나도 각성!
진노 각성.
속도 각성!
타키!
주체하지 못하는 이 속도를 써주도록 하지!
자, 화!
후아!
화!
사!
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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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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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laughs>
아!
속도를 주체하지 못했구나, 타키요.
<laughs> 아.
아무나 쓸 수 없는 기술인 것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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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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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어때? 내가 두 명으로 보이지?
아니, <laughs> 정확히, 정확히 한 명으로 보여.
하하. 사실 난 한 명이다. <laughs> 자, 호!
<laughs> 로!
에.
오오오오!
오.
아주 공격적인 샷이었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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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점프샷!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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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오!
자, 이거는 받아치기.
아, 아, 와! 이럴 수가!
하하하하하하.
아, 이게 튕기니까 엄청 높이 튀어가지고 못 치는구나. 알았어. 엄청난 걸 알아버렸어.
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찍어주도록 하지. 호잇!
자.
조심해, 타키. 호잇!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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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난 이제 알아버렸어. 와!
진짜 과연 알아버렸을까?
와! 잠깐만, 호잇!
오! 오! 오!
자자자! 안 돼!
오! 오!
그...
오! 아직 못 알아챈 것 같은데?
아니, 동점이 돼야만 흥미진진해진다는 사실을 알아버렸지.
아, 그래. 자, 확인. 자, 오, 포, 각성, 각성 뭐야, 각성 뭐야.
전진 어택!
포, 각성 뭐야.
이쪽!
뿅.
오, 지금이다!
자!
오, 호잇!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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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야, 약한 공엔 약한 타키요.
아!
난 지금 각성의 슈퍼 다이빙의 속도까지 다 아껴놓고 있다고.
자, 포, 어디 한번 쏴 보시지. 포의 진심을.
진심!
하!
어택!
고작 이게 진심인 거냐, 포!
훗! 아, 잠깐만.
아니, 포!
잠깐, 잠깐, 잠깐.
포의 진심이 이거야?
파생! 아, 그거, <laughs> 안 돼!
<laughs> 포의 진심! 테니스의 진심이 아니구나, 니 녀석!
아니야, 아니라고.
나처럼 진심을 보여봐! 하!
호잇! 약한 공엔 약한 타키요.
자, 호이!
오, 이것은 점프 샷!
오이! 감히?
롭!
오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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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큰일 날 뻔했다. 어, 어.
화!
자,
천조! 오, 이 녀석!
자, 어쩔 수 없다.
속도 각성을 했잖아! 안 돼! 그렇다면 롭! 헛!
아, 잠깐, 잠깐, 잠깐.
좋았어! 아!
크락!
<laughs>
<laughs>
음, 하하. 약한 공에 약한 타키였군, 역시나. 간다!
다이브를 실수했어.
헛! 앞으로 달려가면서 쐈어.
어, 에?
오?
아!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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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끝나겠는걸.
나 각성 언제 얻어? 빨리 각성 줘. 각성 줘!
알았어. 각성이 될 수 있게 천천히 쳐줄게.
어.
각성 몇 퍼센트 남았어?
자, 각성 왜 나 게이지가 안 보이지?
어, 각성 아직 안 차?
각성 나 게이지조차 안 보여, 포.
간다!
나, 나 일반인이 돼버렸나봐, 포. <laughs>
<laughs> 뭐야 이 녀석 테니스의 어? 일반인이잖아. 왕자도 아니고 일반인 녀석.
어, 안 돼!
아 잠깐만. 안돼 안돼 잠깐만.
자, 음!
아, 그, 이 녀석 실력을 숨기고 있었던 것인가, 일반인인 척하면서.
<laughs> 이건 슈퍼다이빙이잖아. 아니, 슈퍼다이빙이잖아, 이거는!
어, 나 각성 없어졌어. 나도.
포!
호이, 각성 쓸걸.
나만 없어진 게 아니군. 자.
어.
오, 오. 자! 이게 보니까 시간을, 타이밍을 맞춰서 때리면은.
그리고 이쪽으로 하고 이쪽으로 친 다음에 어, 잠깐만.
아니, 포, 어디, 어디 가는 거야?
아, 아 뭐야.
<laughs> 아니, 포!
아, 나
일부러 매치 포인트 만들려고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속도업 한다는 게 슈퍼 다이빙 해가지고. 아, 슈퍼 다이빙이 얼, 엄청 멀리 나가는 거구나.
<laughs> 어.
서브할 때 하는 게 아니네. 그러면은 난 슈퍼 점프인 줄 알았어.
그치. 허! 받아치기! 자, 포, 오, 어이, 포!
아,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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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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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자, 좋았어, 포. 내가 일 점 앞서고 있군.
여기서 그러면은 여기서 이기면 끝이야?
내가 이기면은 포, 끝이야.
안돼.
자, 긴장해.
절대 안돼.
긴장하라고! 뿅!
빠세! 빠세!
포, 뭐해!
빠세! 안돼!
<laughs> 음!
안돼!
<laughs> 자, 후!
안돼! 타키! 안돼!
들리는가 함성 소리가.
아,
내 이름은 타키. 테니스의 왕자다.
그 제전이 내 자리였는데. 네.